아, 다음 알바가 유리 청소하는 거였구나.
아직 안 갔나 봐요, 서울.
아, 누나 한 번 더 보고 가려고 했는데 여기서 만나네. <gasps> 기가 막힌다, 운명. 어?
운명은 이럴 때 쓰는 말 아닌 것 같은데. 저 물 뿌려야 되는데 좀 비켜주세요.
아니, 아니 그 꽃다운 나이에 왜 이런 험한 일을 해요? 아, 오늘 밤 나 잠 못 자겠네. 아, 안타까워서. 아. 아니, 그러니까 동생 가수 시키자니까. 이런 일 안 하고 살게 해준다니까. 아니, 다른 사람들은 다 나한테 와서 가수 만들어 달라고 난리인데, 아니, 내가 먼저 알아보고 인재 양성을 하겠대잖아.
아까는 하늘이가 있어서 상의해 보겠다고 했는데요. 제 동생은 지금 안정이 필요해요. 음악을 하는 게 안정인지 자극인지 잘 모르겠어요. 지금은 수능도 얼마 안 남았고 차차 천천히 고민해 볼 테니까.
어둠에서 눈 떠보니 웃고 있는 네 모습이 보여서 깜빡 잠이 들던 순간 내게 뭐라 말을 한 것 같아서 어깨를 내어줘. 나를 꼭 안아줘. To your dream. 이리 와 말해줘. 내게만 알려줘. To your dreams. 어서 네가 사는 세상 속에 곤히 잠든 나를 데려가.
어, 괜찮아요? 야, 이 자식아. 야, 임마! 너 임마 자전거 타면서 임마 핸드폰 보고 그러 그러면 어떻게 임마, 이 자식아, 임마! 사람 다칠 뻔했잖아! 어? 어, 괜찮아요? 다친 데 없어요? 허리 괜찮아요?
석호야, 나 다 젖었네.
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아니, 너 언제 나왔어? 아니, 괜찮냐고. 아까 이렇게 허리가 확 꺾였는데?
아, 괜찮아요. 신경 쓰지 마세요. 수건이 없어가지고 죄송해요.
석호야, 나 옷 좀 말리자.
어, 어, 오케이. 알바 살살 하시고, 이건 거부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거 명심하시고, 오케이?